근데 보니까 지금 서울에 안 계시고 다른 데 계신다고 그죠, 재평 씨?
네. 그렇습니다. 강원도 홍천에 계신다고 들었습니다.
아이 뭐 그냥 왔다 갔다 하는데 뭐 홍천이 살기는 거기서 왔다 갔다 해요. 예, 거기가 거기가 공기가
아.
예.
네.
좋고 또 내가 조그마한 뭐 손바닥만한 텃밭이 하나 있어가지고.
오.
요만합니까?
예.
아유.
요만한 무엇이 뭐예?
아 뭐 그냥 우리 대충 우리 뭐 대충 우리 저 우리 저 충청도에서는 이제 손 손바닥만 하는데
요거 홍천에서 요거 빼고 다 배일호 씨 아닙니까? 어.
와.
손바닥만한 거 대충 만 평은 돼요.
음에!
어. <laughs>
음에 신토불이요. 아니 그러면 그 홍천밭에 직접 농사도 지으세요?
네.
에, 그쪽에 이제 텃밭을 갖고 있는데 뭐 이제 뭐 여름에 우리가 쉽게 막, 막, 막 손에 접하는 거 있잖아요.
네.
네, 예.
상추, 고추,
어?
오.
배추, 파, 뭐 이런 뭐, 뭐 깨 이런 거, 뭐 가지, 호박.
네.
어머야.
에, 가서 이제 늘 가면은 이렇게 내가 어, 갖고 온 거 내가 먹는데 그야말로 신토불이라 참 좋아요.
예.
신토불이.
와, 진짜 신토불이를 실천하고 계시네요.
아, 네, 예. 네, 예.
아니 사실 뭐 그 배일호 씨 하면은 또 저희가 다른 노래 장모님을 먼저 들었지만 신토불이를 빼놓을 수 없지 않습니까?
음.
그 얘기부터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그때 이제 뭐 한창 그 우루과이라고 온다고 해가지고 수입 농산물이 엄청 들어온다고 해가지고
너무
맞아요, 맞아요.
우리 농민들은 진짜 뭐 그냥 야단난 거죠.
힘들었죠.
그때 어 시위 현장에 농자 천하지 대본이라고 하는 마 이거 어 이게 들고 다니는 게 있잖아요. 그 만장이라고 합니다. 만장. 그리고 거기에 또 신토불이라고 하는 그것도 이렇게 예, 그 만장 들고 나오는데 어 그때 그걸 보면서 아 나도 농사 짓던 사람인데 어, 이 마음을 노래를 한번 만들어 전해볼까 해서 그때 신토불이라는 노래가 나오게 된 그런 시, 시, 시기 것이 되죠.
문구가. 네.
야, 네.
그러면은 집회 현장에서도 그쵸?
네.
이 노래가 많이 불렸을 것 같아요, 선생님.
이 노래는 정말로 그 설움 많이 받은 노래예요.
정말요?
예, 문전박대도 많이 받고.
아니 왜요? 이렇게 좋은 우리 농산물을 알리는 노래인데.
네.
아이 근데 그때는 정부에서는 그냥 저 그냥 수입 농산물 어쨌든 수입품을 받아주자는 얘기한 정부에서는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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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서 그냥 어, 저쪽 미국 쌀도 중국 쌀도 다 받아줘야만이 우리 그냥 그냥 저 뭐요 저 저 냉장고도 팔아먹고 그냥 저 있잖아 컴퓨터도 팔아먹고 자동차 팔아먹을 텐데 배우가 신토불이 하면 되겠어.
아. 아, <laughs> 아, 맞아요, 맞아요.
우리 것이 좋다고 하니까.
아 근데 언제 이 노래가 빡 이렇게 뜨게 된 거예요?
음.
근데 구십일 년도 나왔는데요. 그 나와가지고 이제 방송국에서는 안 틀어주고 안 된다고 하고 그래서 같이 이제 그 데모하러 다녔죠. 시위 현장에 데모하러. 나 최루탄 가스 엄청 마신 사람이요.
어머 세상에.
아, 최루탄 가스를.
아, 최루탄 가스 안 마시는 사람 말 하들 말어.
어.
어.
군대에서 화생방 훈련 받아봤는데 그보다 더 세요.
와, 진짜요?
아, 그러니까 데모 현장만 쫓아다니며 노래한 사람이 내가 신촌, 종로, 저 대학로 또 그냥 뭐 그런 데 다니면서 그러니까 매일 데모 현장에 나타나면 배일호야 그냥.
아. <gasps>
<laughs> 그래서 같이 너는 누구냐 나는 누구냐.
아, 집회 현장에서 배일호.
야?
그래서 입에 입소문 나면서 이제 그 시위가 <laughs> 그렇게 뭐 이제 뭐 그렇게 뭐 알려지기 시작했죠. 그래서 그 방송에서 이제 그때 이렇게 이제 불려주게 되고 신토불이가 우리 지금 장모님 얘기가 나왔어.
네. 아.
신토불이 얘기가 나왔어요. 지금.